뭐야? 이거 정말 반가워. 그 사랑스러운 얼굴 잊어버릴 뻔했잖아. 그럼 너무 아쉬울 거라고. 우리의 작고도 우아한 오아시스에 잘 왔어요. 오늘은 뭘 도와줄까? 업그레이드 좀 해줄까? 반짝이도 다시 유행이긴 해.
반짝이라고? <laughs> 장난하지 마.
좀 <clears throat> 풍채가 있으면 영 아닌데 너 같은 몸매라면 완벽하게 어울릴 거야. 멋을 부리고 싶으면 일단 빛나야 하는 법이라고. 우리니까 하는 말인데 살짝만 우아해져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어. 경비! 문 잡아! 못 들어오게 막아! 내가 경보를 울릴게! 버텨!
V 엎드려! 저거 미쳤어!
맥스텍이 곧 올 거야! 전원 잡아! 맥스텍 올 때까지 잡아둬!
내가?
제발 저놈을 막아줘! 들어오게 막아! 내가 경보를 울릴게! 버텨!
V 엎드려! 저거 미쳤어!
맥스텍이 곧 올 거야! 전원 잡아! 맥스텍 올 때까지 잡아둬!
내가?
제발 저놈을 막아줘! 맥, 드디어
진입한다. 호위하라. 놈을 제거해.
이거면 잘 먹히겠지!
움직여. 멈추지 마. 법! 목표를 제압했다. 증인을 확보하라.
그러게 왜 기업 녀석들 옷가게에 들어와서 지랄이야 지랄이.
네 말 다 들리거든?
그래, 나도 안다.
거기! 당신, 당장 진술해.
드디어 이것만 정리하면 다시 문을 열 수 있을 거야.
앉아. 손은 보이는 데 두고. 사이버 사이코시스 소송법 105조에 의거해 당신의 진술은 기록되고 보관될 것이다. 멜리사 로리, 맥스텍 고위장교다. 이름과 직업이 뭔지 말해.
제인 제거, 우아한 오아시스인 진구지에서. 미안해요, 습관.
브이, 용병, 제인의 손님 가끔 와.
조니 실버핸, 락의 전설, V의 머릿속 목소리.
씨발, 조니!
나도 살아있는 척 좀 해보자 임마.